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기도합시다. 은혜로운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저희가 늘 보고 또 접하는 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짓지 않고 만들지 아니한 신은 우상이고 또 저희가 섬기고 경배하는 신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제가 매일의 삶에서 하늘을 보고 또 매일 땅을 접하고 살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이루신 모든 것 안에서 호흡하고 살아가는 이런 순간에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과 그분의 성품과 모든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길 간구합니다. 특별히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전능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깊이 만날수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마음속에 이 말씀을 기록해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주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예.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했습니다. 하늘은 영원전부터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늘과 땅 이 둘은 하나님 창조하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온 우주를 말할 때 그냥 간단하게 하늘과 땅 이렇게 말을 씁니다. 하늘과 땅 하면 그게 온 우주란 뜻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바로 하늘과 땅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사람이 알아야 할 첫 번째 진리의 지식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대부분의 종교는 하늘에 누가 있는지, 하늘에 무엇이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오늘날 소위 과학이라 불리는 학문 역시 하늘을 탐사하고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계속해서 찾고 있지만 하늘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우주 공간으로 우주선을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뭐 화성에도 봄이 있다. 이 탐사선이 보내온 사진을 분석해서 화성에도 봄이 있다. 그 뭐 엄청난 큰 지식인 것처럼 크게 새롭게 발견한 그런 어떤 내용인 것처럼 뭐 발표도 하고 뭐 논문도 쓰고 뭐 잡지에 막 연재를 하지만 화성에 봄이 있는 거다 없는 거 뭐 그건 뭐 모르겠고요. 그렇게 우주선을 쏘아 올려도 사실은 하늘에 대해 잘 모른다는 겁니다. 우주 공간에서 에너지나 생명이나 그 외에 무엇인가를 찾아보려고 많은 돈을 들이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난히 외계인의 존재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우주 밖에 아니면 우주 어딘가에 생명체가 있지 않을까 이래서 사람들은 계시로 주어진 성경의 지식을 전면적으로 거부하고 스스로 뭔가를 찾아내려고만 합니다. 하늘을 만드신 분께서 하늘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믿는 것이 하늘을 가장 잘 알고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하늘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겁니다. 하늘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은 다른 만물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창조하시고 하늘들을 만드셨는데 하늘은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신 작품입니다. 시편 8편 3절에 주의 하늘들 곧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작품과 주의 하늘들 곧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작품과 하늘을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지었다 했습니다. 주께서 정하신 달과 별들을 내가 깊이 생각하오니 시편 102편 25절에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들은 주의 손에 이루신 작품이니이다. 간단 작품이다. 하늘은 하나님 지으신 작품입니다. 하늘은 영원전부터 존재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순간부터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늘은 영원히 존재하는 영속된 것이 아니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옷처럼 낡아지고 사라질 것입니다. 하늘은 만들어진 순간이 있고 그것이 해체되는 순간, 끝나는, 종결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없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시편 34편 4절에 하늘들은 두루마리같이 함께 말리리니, 베드로 3장 1절에도 그날에는, 그 주의 날에는 하늘들이 큰 소리와 함께 사라지고 원소들이 뜨거운 열에 녹으며, 그 하늘들은 사라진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5절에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늘과 땅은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장 1절에서 창조를 선포하셨고 실제 지으신 역사가 있고, 또 하늘은 없어진다. 하늘들은 깨끗하지 않습니다. 깨끗하지 않습니다. 욥기 15장 15절에 보라, 그분께서는 자신의 성도들을 신뢰하지 아니하시나니 참으로 하늘들이라도 그분의 눈앞에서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하늘도 깨끗하지 않다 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통치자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둘째 하늘에 거한다는 사실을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지 하늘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하늘의 군대나 하늘의 천사나 하늘의 무엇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하늘의 묵을 찾겠다 만나겠다 아무 의미 없는 소리입니다. 하늘에 있는 각종 해나 달이나 별들은 사람들에게 경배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격과 영광을 선포하는 도구들입니다. 우리는 하늘을 볼 때 하나님의 크심과 높으심과 무한하심 등의 신격을 느낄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해와 달을 볼 때 그것을 지으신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창조의 진리, 창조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창조주를 경배하는 대신에 늘 창조물을 경배합니다. 창조주를 경배하지 않고 창조물을 경배합니다. 이것은 죄입니다. 오늘날 학교 교육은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창조주의 존재를 부정하는 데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창조주의 존재를 부정하게 하는 데 힘을 기울여요. 창조를 믿는 것은 단지 종교나 신앙의 영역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역사적 사실이다 이거죠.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고 우리는 그분이 만드신 것들 안에서 호흡하며 살고 있습니다. 시편 33편 6절에 주의 말씀으로 하늘들이 만들어지고 하늘들의 모든 군대가 그분의 입의 호흡으로 만들어졌도다 했습니다. 호스트라는 건 우리 군대라고 호스트, 무리들이죠. 호스트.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그분의 입의 호흡으로 만들어졌도다. 다 하나님의 창조작품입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왕좌를 놓으신 곳입니다. 하늘은 신약 성도들에게 장차 살아야 할 본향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은 하늘이 아니라 땅입니다. 그들에겐 약속의 땅과 더불어 이 땅에서의 복이 주어졌습니다. 반면 성도들에게는, 오늘 교회 성도들에게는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더 낫고 영구한 실체가 있습니다. 성도들은 땅에 있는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늘에 있는 것들에 애착을 두고 하늘의 소망을 쌓아둬야 됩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는 구약 성경이 아니라 신약 성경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6일 동안 하늘에 무엇을 창조하셨는지는 전혀 기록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에 2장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했다 나오지만 하늘에 무엇을 창조하셨는지는 가장 간략하게 해를 만드셨다, 달을 만드셨다, 별들도 만드시니라, 이게 끝이에요. 거기에 뭘 창조하셨는지는 전혀 기록하지 않으십니다. 고등 땅에 뭘 창조하셨는지를 기록한 거죠. 땅에. 왜? 하나님께서 사람들은 땅에 살 것이기 때문에 처음에 그렇게 하신 겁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것은 하나님께서 땅에 창조하신 것들. 우리가 땅에서 살며 땅에서 해야 할 일들을 기록한 겁니다. 지금 현재 교회의 주관심은, 지금 현재 신약교회의 주관심은 땅이 아니라 하늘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늘로 들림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부터 이 땅에 오실 것이며 이 땅에 하늘의 왕국이 세워질 것입니다. 하늘은 무한광대하지만 공허한 빈 공간이 아니라 하늘에 무엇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늘에는 우리 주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시편 115편 3절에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들에 계시며 무엇이든지 친히 기뻐하시는 일을 다 행하셨도다. 시편 123편 1절에도 오 하늘들에 거하시는 주여 내가 주께로 내 눈을 드나이다 했습니다. 하늘들에 계시며 하늘들에 거하시는 주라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지만 하늘은 분명히 하나님의 거처며 하나님의 왕좌가 놓여있는 곳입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의를 선포합니다. 오늘날 하늘을 비롯한 하늘에 있는 어떤 존재들에게 경배하는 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성경을 여는 시작이며 동시에 지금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시작이 되는 말씀입니다. 역사의 시작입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 오 하늘과 땅의 주이신 아버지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 하늘과 땅의 주이신 아버지여. 이는 바로 창세기 1장 1절을 믿고 고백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시작은 여기서 있는 겁니다. 우리는 매일 위로 하늘을 보며 삽니다. 하늘을 볼 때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우리가 하늘 아래 있는 존재고 하늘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존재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땅에 발을 딛고 삽니다. 즉 땅 위에 삽니다. 이 말은 우리 자신이 땅을 지배하는 존재로 지음받은 존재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죽어서 묻힐 때 비로소 땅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은 우리는 땅 아래로 살지 않고 땅 위에 삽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매일 매순간 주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사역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보며 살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표적이나 이적이나 각종 증거를 구하는 분들이라면 간단하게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이 언제나 우리의 머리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권능을 알고 싶다. 하늘의 존재와 권능을 알고 싶다. 그럼 발 아래 땅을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땅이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서 살고 있지 외계에 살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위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거처를 우리 매일 보고 있고 늘 우리는 땅을 밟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늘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과 이적을 직접 지금 체험하며 살고 있는 겁니다. 늘 체험하며 살고 있는 것이지 뭐 체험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창세기 1장 1절을 믿는 성도라면 매일 하늘과 땅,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로부터 하나님의 임재와 신격을 깨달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샘솟아납니다. 전능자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창조를 통해서 가장 분명하게 계시됩니다. 하늘과 땅이 바로 전능자 하나님을 계시합니다. 예레미야는 말하기를 예레미야 32장 17절에 아, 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주의 크신 권능과 뻗은 팔로 하늘과 땅을 만드셨사오니 주께는 너무 어려운 일이 없나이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어렵고 힘든 세상을 사는 성도들에게 힘의 근원이 됩니다. 전능자 하나님이다. 하늘을 보면 전능자 하나님이, 땅을 봐도 전능자 하나님이. 항상 우리는 그 전능자 하나님, 예. 처음에 하나님께서 할 때 그 전능자 하나님을 우리는 항상 이거는 뭐 보여주고 있습니다. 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늘은 하나님이 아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아니다. 뭐 당연한 사실인데 매우 중요한 사실. 하늘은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하늘이 아니다. 하나님은 하늘이 아닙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을 강조하는 것은 오늘날 자연인들은 물론이고 성도들조차도 하나님과 하늘을 동의어로 사용하는 예가 너무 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동양 사상은 하늘이고 하나님이에요. 하늘이고 하나님이에요. 한국, 중국, 일본의 동양은 하늘과 하나님 동의어입니다. 그 하늘님, 하느님이죠. 그렇죠?
대표적인 예가 크리스천들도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왕국과 하늘의 왕국을 동의어로 사용합니다. 하늘의 왕국과 하나님의 왕국이 다르다 그러면 그게 어떻게 다르냐 그래요. 왜 다르냐요? 하나님은 하늘이 아니다고요. Kingdom of God, Kingdom of Heaven 하면 갓과 헤븐은 다르다 이거죠. 이 둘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하늘이 같지 않다면 이 둘은 같은 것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늘의 왕국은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왕국이고 이 땅에 하나님이 세우실 정치적인 왕국입니다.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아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왕국입니다. 이 왕국은 아직 이 땅에 세워지지 않았고 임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침례 요한이 가까이 왔다고 선포했던 왕국이 바로 이 하늘의 왕국이었습니다. 하늘의 왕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스라엘 온 도시로 보내시면서 선포하라고 전하게 했던 복음이 하늘의 왕국입니다. 왕국복, 왕국의 선포였고 왕국이 세워진다는 겁니다. 하늘의 왕국에서 핵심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늘의 왕국은 구약의 핵심 주제이며 모든 예언을 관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 직전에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6절에 그러므로 그들이 함께 모였을 때 그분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주께서 이때 그 왕국을 이스라엘에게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자 주고자 하시나이까 하매. 주여, 주께서 이때에 그 왕국을 하늘의 왕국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바로 그 왕국을 뭐예요? 이스라엘에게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자 하시나이까. 그 왕국은 다른 왕국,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되지도 않았고 알려지지도 않았고, 예, 약속한 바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다시 회복시켜 주고자 하시나이까. 이스라엘에게, 교회가 아닙니다. 모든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제자들의 주관심은 그 왕국, 즉 자신들이 들었고 직접 선포했던 하늘의 왕국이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7절에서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때나 그 시기나 아버지께서 자신의 권능 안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주님께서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 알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연구를 많이 하죠. 이거 알고 싶어가지고 하나 알 바 아니라 그러면은 신경을 뚝 끊어야 되는데 이거 알고 싶어가지고, 응? 지금도 유대인들은 맨날 하는 짓이 이거예요. 맨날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맨날 천문을 연구하는 거죠. 천문 연구에. 어떻게 태양계가 어떻게 직렬로 한번 쫙 서는 날이 있는가. 뭐 맨날 그런 거 찾아요. 그거 찾아 그런 거 한번 있다 그러면 그날이 또 뭐 나팔절이나 뭐 절기하고 뭐 연관된 날 찾아가지고는 그냥 또 시한부 정말로는 맨날 끼워 맞췄다. 지금까지 뭐 2000년간 맨날 틀렸지만은 지금 또 그 짓 하고 있는데, 예.
2012년이다, 2015년이다, 2018년이다. 너희가 알 바 아니라는데. 이 왕국은 아직도 이 땅에 임하지 않았습니다. 왕국은 언제나 이스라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왕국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왕국이 아닙니다. 성도들은 흔히 천국 간다, 뭐 천당 간다는 말 할 때 이것은 하늘의 왕국이 아닙니다. 성도들이 지금 이 땅에서 죽어서 가는 하늘, 우리 혼이 가는 하늘은 하늘 왕국입니다. Heavenly Kingdom입니다. 성도들이 지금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들어가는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며 우리 안에 있는 왕국이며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 안에서 의와 희락과 화평, 의와 화평과 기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왕국은 거듭나야만 들어갈 수 있는 왕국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유로 들어갈 수가 없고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못 들어가는 그런 왕국이 아닙니다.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이 거듭나면 들어갈 수 있는 왕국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구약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신약의 교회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육신이나 물질이나 땅이 아니라 영적인 왕국이요 보이지 않는 왕국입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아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창조물이지 경배 대상이 아닙니다. 하늘은 주의 손에 이룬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왕좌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주님께서 하늘로 맹세하지 말라요. 주가 말하노라 하늘은 나의 왕좌요. 왕좌. 한마디로 place라는 주님께서 하는 자리라는 겁니다. 하늘은 주의 처소고 하늘은 주의 겁니다. 땅은 사람들에게 주신 거지만 하늘은 주님의 것이다. 물론 땅도 주의 것이지만 사람들에게 주셨다 그랬죠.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하늘과 땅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있는 하늘과 땅은 종말이 있다 했습니다. 지금 있는 하늘들은 불사르기 위해서 준비되어 있다, 예비되어 있다 했습니다. 베드로 3장 7절에 지금 있는 하늘들과 땅은 주께서 같은 말씀으로 보관하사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에 불사르기 위해 예비해 두셨느니라. 지금 있는 하늘과 땅은 불사르기 위해서 예비되어 있는, 예비된 불소식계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 하나님께서 불사르겠다고 한 하늘과 땅을 뭐 어떻게 개선해 보겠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지금 있는 하늘들은 주의 날에 사라지고 불태워집니다. 불태워집니다. 성경에는 세 번의 하늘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하늘과 땅은 그때에 있었던 세상, 그때에 있었던 세상. 그 세상은 물로 멸망했습니다. 창세기 1장 2절부터 31절에 나오는 이 하늘과 땅은 그때에 멸망했던 세상이 다시 만들어진 과정으로 현재의 하늘들과 땅입니다. 현재의 하늘과 땅입니다. 지금 있는 하늘들과 땅은, 지금 있는 하늘들과 땅은 그때 있었던 하늘들과 땅, 지금 그때 있었던 하늘과 땅, 지금 있는 하늘들과 땅.
그리고 이게 두 번째고, 예. 지금 있는 이 땅은 불로 멸망, 하늘과 땅은 불로 멸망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데 이것은 영원합니다. 베드로 3장 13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분의 약속에 따라 의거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는도다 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한 문단이 끝나고 창세기 1장 2절부터 쫙 연결해서 베드로 3장 13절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옵니다. 그럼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늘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늘에는 무엇이 있느냐? 성경 우리에게 하늘에 있는 것들에 애정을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하늘에 있는 것에 애정을 두라 했어요. 하늘에 있는 것들이 하늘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야지. 하늘에 있는 것들이 무언지를 알아야 거기에 애정을 둘 게 아닙니까? 애정을 두려면 애정의 대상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늘이 텅 빈 무허의 공간이라면, 허무의 공간이라면 하늘에 애정을 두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성도들은 땅에 있는 지체들을 죽이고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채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의 애정을 두고 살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늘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왕좌가 있습니다. 하늘에는 더 낫고 영구한 실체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 4절에 너희에게 하늘에 더 낫고 영구한 실체가 있는 줄 너희 자신이 알므로 했습니다. 하늘에는 실체가 있습니다. 더 낫고 영구한 실체가 있다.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을 보고 지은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 실체입니다. 땅에 있는 건 실체가 아니고 하늘에 있는 것이 실체입니다. 하늘에 있는 게 실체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은 요한계시록이 참 잘 나옵니다. 하늘에는 거룩한 천사들이 있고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우리가 영원히 살 집이 있습니다. 고린도서 5장 1절에 하늘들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하늘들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 했습니다. 주님께서 하늘에 가서 우리를 위해 거처를, 맨션을 마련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도시, 즉 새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각양 좋은 선물들이 있고 영적인 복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 주를 섬기고 주를 위해 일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보상이 있고 유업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받을 보상이 하늘에 있다면 하늘을 사모하는 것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늘에 우리가 받은 유업과 왕관이 있다면 언제나 하늘에 있는 것들에 애정을 둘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마련해둔 의의 왕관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늘에 무엇이냐? 나를 위해 마련된 집이 있고 도시가 있고 맨션이 있고 유업이 있고 왕관이 있고, 하늘에 뭐가 있어요? 우리 모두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곳은 임시처소임을 알고 저 하늘에 살 준비를 철저하게 해둬야 됩니다. 우리는 하늘에 살 준비를 해둬야 돼요. 땅은 잠시 살다 갈 나그네의 담입니다. 이 땅은 잠시 살다 갈 나그네의 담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 오직 너희 자신을 위해 하늘에 너희 자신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했습니다. 하늘에 쌓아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성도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33절에 너희가 가진 것을 팔아 구제하며 너희 자신을 위하여 썩지 않는 가방들, 곧 하늘들에서 없어지지 않는 보물들을 예비하라. 하늘들에서 없어지지 않는 보물을 예비하라. 거기에서는 도둑도 가까이 하지 못하고 점도 먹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들의 보물을 쌓는 것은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서 해야 할 일이 아니고 지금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 땅에서 해야 되는 일이. 그 하늘과 땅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은 이 땅에서 하는 일로 하늘에 가서 무언가를 받습니다. 이 땅에서 하는 것으로 하늘에서 무언가를 받아요. 지금 이 땅에서 하늘을 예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늘만 지으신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셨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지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셨느니라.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지으셨습니다. 땅은 사람들이 거주하도록 지으셨습니다. 이사야 45장 18절에 하늘들을 창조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하늘들을 창조한 주가 말씀하시. 하나님은 친히 이 땅을 조성하고 만들며 견고하게 하였으되 땅을 헛되이 창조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거주하도록 조성하였느니라. 예. 땅을 헛되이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사람이 거주하도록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땅을 친히 땅을 조성하고 만들고 견고하게 했다 했습니다. 그렇죠? 나는 주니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은 사람들이 거주하도록 창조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땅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주신 것입니다. 시편 115편 16절에 하늘 곧 하늘들은 주의 것이로되 그분께서 땅은 사람들의 자녀들에게 주셨도다. 땅은 뭐래? 사람들의 자녀들에게 주셨도다. 준 겁니다. 땅이란 일단 첫 번째 의미는 지구죠. Earth 하면 일단 지구란 말이고요. 두 번째 육지죠. 랜드죠. 그 다음에 땅 하면 영토, territory, 영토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에 이 세 가지면 땅은 지구를 말하든지 육지란 뜻으로 바다와 육지할 때 육지란 뜻으로 말하든지 아니면 이제 영토란 뜻입니다. 땅은 이제 땅이란 말은 세상이 아닙니다. 예. 땅은 earth는 월드가 아니에요. 세상은 땅 위에 세워졌습니다. 세상이 땅 위에 세워졌어요. 사무엘상 2장 8절에 이는 땅의 기둥들이 주의 것이요 또 그분께서 그것들 위에 세상을 세우셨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그것들 위에 땅 위에 세상을 세우셨어요. 그 땅과 세상은 다른다 이거죠. 네. 악한 현 세상은 마귀가 통치하지만 땅은 주님의 것입니다. 네. 그 현 세상은 마귀가, 세상의 통치자가 마귀죠.
세상의 통치자 마귀죠. 현 세상 마귀의 통치자는 땅은 주의 것입니다. 마귀는 현재 이 세상의 통치자입니다. 성도들은 땅과 세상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세상을 창조하셨느니라 하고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랍니다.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예. 그 땅과 세상을 구분해야 됩니다. 이는 앞으로 성경 전체를 푸는 핵심적인 이해의 열쇠를 제공합니다. 다른 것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땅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레위기 25장 23절에 땅은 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것을 세상에 준 것, 사람들에게 주셨도다, 사람의 아들들에게 주셨도다 이렇게 했습니다. 현재 이 땅은 아담의 죄로 인해 저주를 받았습니다. 죄로 인해 땅에 내려진 이 저주는 천년왕국 때에 우리 주님이 오셔서 세우실 왕국이 설 때 완전히 그치게 됩니다. 그것이 땅의 미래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